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에 응답을 기대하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에 열매를 기도하시고 응답을 받을 때까지 간구하시고 다른 사람에서 간구하는 것을 우리는 우리 스스로도 훈련해야 하고 또 교회에서 하는 또 공동체에서 하는 것들을 우리는 훈련해야 합니다. 저희가 수요일 날 계속해서 여러 가지 기도의 시리즈들을 나누고 있는데 어떤 기도는 본인에게 잘 맞는 기도가 있고 어떤 기도는 잘 맞지 않는 경우도 많으실 거예요. 아, 그래서 부탁드리는 것은 음, 여러분에게 맞는 기도의 방법들을 찾으십시오. 또 여러분에게 맞는 기도의 그 물맷돌을 여러분 손에 주시고, 근데 특별히 오늘 나눌 이 간구의 기도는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북한을 위해서 우리가 오랫동안 기도해왔고 열방의 사람들 또한 기도하여 오고 있습니다. 근데 미디어는 북한을 악의 축으로 규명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공산주의, 사회주의, 주체사상이라는 하나님 신은 없다라는 거짓말에 속아서 영혼이 파괴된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식들만이 가득한 곳이 북한입니다. 여러분, 음, 이 탈레반 사태가 있기 전에요, 아프가니스탄이 이 선교계에서 공식 보고된 통계인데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교회가 성장하는 지역 중에 하나였어요. 물론 비밀리에였죠. 이것을 미디어에 말할 수 없고 알, 알릴 수 없었죠. 그런데 늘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의 또 그 영혼의 대추수와 부흥이 일어나면 사탄은 이 불을 꺼트리기 위해서 세상의 권력을 이용하고 다른 세력들을 이용하면서 항상 이 불을 꺼트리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우리는 그 역사를 봐왔어요. 우리 민족도 천구백사 년 어, 원산에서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 대부흥이 일어나고 이 부흥의 불길을 꺼트리지 않았다간 삼천리 방방곡곡이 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부흥이, 아, 그 부흥의 열매들을 얻는 걸 두려워한 나머지 사탄은 사실은 일제를 동원하고 열강을 동원하면서 아, 우리나라 이 불들을 꺼트리려고 무진장 애를 썼고 또 교회가 신사참배하게 만들었고 젊은이들을 전쟁터에 또 여성들을 또 어, 안 좋은 곳에 데려가면서 우리나라를 그렇게 무참히 짓밟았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라 아, 영국과 유럽과 미국과 열방에 부흥이 일어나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나면 꼭 사탄이 세상 정권과 악한 세력들을 이용해서 그 불을 꺼트려요. 천구백칠십 년대 이란의 지하교회, 사실 교회에 굉장한 부흥이 있었거든요. 굉장한 성령의 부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흥이 있고 난 후 몇 년 후에 호메이니 혁명을 일으켜버리면서 이란 전체의 여성들을 부르카를 씌워버리고 히잡을 쓰게 하면서 그 불을 꺼트리고 대부분의 교회 지도자들을 잡아 죽였고 또 나머지 성도들은 어, 해외로 해외로 탈출하면서 또 남아있는 이란, 이란의 지하교회 교인들의 삶이 너무나 피폐하고 어렵습니다. 아, 기회가 된다면 그분들에 대해서 나눌 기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그래왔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서 늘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뭐가 치고 가면 사도 바울이 경고했던 것처럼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공중권세 잡은 자들과 세상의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에 대한 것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음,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전 세계 핍박받고 있는 교회들, 성도들이 있는 지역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지역들 대부분이 지금 사실은 이슬람권입니다. 공산주의권도 사실 거의 다 무너졌습니다. 지금 어, 중국이 이제는 삼자교회까지 핍박하면서 아, 그 속내를 드러내고 있지만 제가 이제 중국 선교사로서 그들과 같이 몇 년을 사역한 사람으로서 보는 것은 중국 교회 그렇게 쉽게 넘어질 교회 아닙니다. 그 서슬퍼런 문화대혁명 시기에도요 살아남았어요. 그, 그거 굉장한 겁니다. 그때 목사들 잡혀서 혀가 잘리고 사람들 앞에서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혀를 잘랐는데 소독해주지 않으니까 이게 썩나서 염증이 생겨서 그냥 목숨을 잃은 분도 많았고요. 공개 처형당했고요. 성경에 불탔고요. 교회가 사라졌다고 했지만 사실은 다 문을 걸어 잠그고 자기의 집에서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신앙 전승을 하면서 이 신앙은 절대로 꺼트릴 수가 없게 되는 거였어요. 어, 이제 한국에 나온 탈북 형제 자매들 중에 이제 만난 분들 중에 여기 와서 안 분을 알았어요. 할머니 이제 목사님이 탈북 목사님이신데 지금도 막 중국과 러시아에 가서 선교하시는 분인데 짧게 교제했었는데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가 북한에 있을 때 할머니랑 어머니가 그냥 늘 항상 꾸벅꾸벅 졸았대요. 그래서 아 그렇게 하려면 편히 주무시라고 했는데 그 나중에 알았던 거예요. 그게 기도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어, 대, 드러내놓고 말하지 않았지만 어머니가 할머니가 야, 삶은 이렇게 살아야 돼라고 말했던 것이 나, 나중에 와서 보니까 그것이 성경에 있는 내용인 걸 알고 사실은 자녀들도 부모를 고발하는 사회에서 신앙을 드러내기 어렵잖아요. 근데 그 뿌리는 어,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건물이 없다고 해서 우리 예배 못 드립니까? 이런 설교 강단이 없다고 해서 우리가 예배 못 합니까? 그냥 괴짝 상자 엎어놓고도 할 수 있는 게 설교단입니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 말씀의 가치가 떨어집니까? 아닙니다. 교회를 부실 수는 있어요. 예배당을 뭐 없앨 수는 있어요. 십자가를 불태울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우리 내면에 있는 십자가를 사라지게 할 수도 없고 우리 각 사람이 체험한 하나님에 대한 체험과 경험과 사랑을 빼앗아갈 수 없어요. 그때가 오겠죠. 전 세계적으로 만약에 이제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성경 어플을 없애고 종교의 시설들을 파괴하고 종교 통합이 일어나면서 가짜 메시아들이 막 선, 거짓 선지자들이 판치고 어, 하는 일들이 일어나겠죠. 성경에 예언된 거니까. 근데 그때에도 하나님의 성도들이 그 마음 안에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들을 빼앗길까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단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두려움으로 어, 칼로 찌르고 개머리판으로 때려도 아, 하나님의 교회와 복음의 역사들은 계속해서 진행돼 왔단 말이죠. 무섭죠. 사실 무섭죠. 두렵고 가족들이 자기 눈앞에서 살해당하는 걸 보면 정말 정신이 나가죠.
하지만 몸만 죽일 수 있고 영혼을 죽일 수 없는 사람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몸과 영혼도 같이 멸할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기대하는 것이 저희들이 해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